자, 이제 바울 일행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어, 갑니다. 우리 지도를 한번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죠. 자, 저기 이제 빨간 선이 바울이 다녔던 그 경로입니다. 그런데 저 육지 쪽, 여기가 어디냐면 아시아 쪽이에요. 육지 쪽 말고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 지중해 바다 쪽으로 내려오는 빨간 선 하나 보이시죠? 보이세요? 안 보이세요? 예, 그 바다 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그 중간에 섬이 하나 있는데 거기가 구브로라고 하는 섬, 키프로스. 예, 그렇게 해서 이 오른쪽 여기가 이제 이스라엘 땅이에요. 이쪽으로 이렇게 지금 저 중간 지점 밀레도에서 배 타고 이렇게 이제 들어와서 첫 번째 도착한 항구가 어디냐면 두로라고 하는 곳이에요. 두로. 그 다음에 이제 돌레마이, 생소하죠? 돌레마이. 그 다음에 어디냐면 가이사랴. 지금도 이스라엘에 비행기 타고 성지순례 우리 갔을 때 어디서부터 공항이 어디죠? 가이사랴에 있는 벤구리온이라고 하는 국제공항이 있어요. 거기 도착해요. 바로 그 가이사랴입니다. 그 다음에 예루살렘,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자, 이제 이해되시죠? 안 되세요? 네. 자, 이제 지워주시고. 자, 그래서 오늘 일 절 보면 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그래서 그들은 누굽니까? 에베소 장로들이에요. 바울과 함께 진한 만남을 가지고 이제 그들과 작별을 합니다. 복습합시다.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을 바울이 초대를 합니다. 자, 밀레도는 어디입니까? 지난주에 밀레도는 지지난주죠? 밀레도는 에베소 아래에 있어요. 그럼 에베소는 어디 있습니까? 아이고, 어쩜 그렇게 잘하세요? 성도교회 대단한 저력 있는 교회예요. 이거 이 주 전에 제가 가르쳐 드린 거거든요. 어떻게 기억하고 계세요? 에베소는 밀레도 위에 있어요. 네. 그래서 그들을 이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을 이제 작별을 합니다. 그리고 일, 이, 삼 절 이제 배를 타고 이렇게 아까 보았던 지도를 타고 내려와서 우리 삼 절에 보면 두로에 도착을 해요. 자, 두로에 도착을 해서 며칠을 머무릅니까? 사 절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며칠? 칠 일을 머물러요. 근데 칠 일을 머무르는데 거기서 사건이 하나가 이제 있습니다. 어떤 사건이냐면 이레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그래요.
성령의 감동으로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왜냐하면 예루살렘에 가면 바울이 모진 고난을 당하게 될 것을 성령께서 여기 두로에 있는 바울의 제자들에게 알려주셨어요. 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성령이 알려주셨잖아요. 그러면 피해 가야죠. 그런데 바울은 오늘 말씀이 후반에도 나오겠지만 아, 그렇게 하지 않아요. 예, 내려갑니다. 자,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이 사도행전은 누가가 썼어요. 누가복음뿐만 아니라 우리가 복음서에 보면 이 누가는 지금 바울의 행적을 그리면서 마치 예수님이 걸어가셨던과 흡사한 그 발걸음으로 지금 누가는 바울의 행적을 그려 내려갑니다. 자, 지금 여기 이 두로에 있는 제자들이 바울을 말리려고 해요. 들어가지 말라. 그런데 이게 마치 어떤 모습과 같냐면, 자, 우리 복음서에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이십이 절에, 자, 십육 장 유명한 장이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이 있은 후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어디로 올라가세요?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지금 바울은 어디 가서요? 예루살렘에 가서 많은 고난을 받을 거예요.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제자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이십삼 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어때요? 지금 비슷하죠? 주님이 제자들에게 뭐라 말씀하세요? 사탄아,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기 그런 모습으로 지금 그려지고 있는 거예요. 성령이 알게 해주세요. 거기 가면 모진 고난의 박해가 있을 것이다. 그러나 바울은 마치 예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을 향해 뚜벅뚜벅 걸어가셨던 것처럼 바울도 지금 그 고난의 현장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오 절 말씀 보세요. 얼마나 감동적인가. 이 여러 날을 지낸 후 우리가 떠나갈새 그들이 다 그 처자와 함께 성문 밖까지 전송하거늘 우리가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어 기도하고. 그 지중해 바닷가에서 바울과 이 두로의 제자들이 어떻게 해요? 이 무릎을 꿇어 기도하는 건 이 성경의 성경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거예요. 무슨 내용으로 기도했을까요? 바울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기도하더라. 서로 작별한 후 우리는 배에 오르고 그들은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랬어요. 이제 두로를 떠나 어디로 갑니까? 돌레마이라는 아까 말씀드린 거기서 하루를 지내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지점인데 가이사랴에 떨어집니다. 팔 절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 머무르니라. 자, 우리 사도행전 육 장에 보면 빌립하고 일곱 명을 세우죠. 그리고 대표적인 사람 또 하나 누구예요? 스데반. 그 빌립입니다. 그, 그 집이 가이사랴에 있었어요. 거기서 머무르는데 구 절 그에게 딸 넷이 있으니 처녀로 예언하는 자라. 오호, 여러분 이 빌립의 가정이 이래요. 얼마나 깊은 신앙심인가. 딸이 넷이 있는데 다 예언자, 예언자, 예언하는 사람이에요. 지금은 예언자가 있습니까? 뭐 예언하는 분들 있다고 해요. 그런데 우리는 그닥 신뢰를 뭐 많이 하긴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당시에 초대교회 당시는 우리 고린도전서 말씀에도 보면 예언하니, 예언의 은사가 있어요. 예언자가 나옵니다. 왜냐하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당시에는 이 성경이 확정되지 않았을 때, 완성되지 않았을 때, 이 육십육 권이 정경, 캐논이라고 하잖아요. 정경으로 확정이 되지 않았을 당시, 성경이 아직 주어지지 않았을 당시, 구약만 있을 때, 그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아요? 구약 말고 그때그때 계시를 통해 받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구약의 선지자, 초대교회 당시에도 예언자로 존재를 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여기 이, 예, 이 빌립의 딸 넷이 예언을 했어요. 자, 가족의 깊은 신앙심, 부모의 믿음 따라 자녀들도 이와 같이 깊은 신앙심을 갖게 됩니다. 자, 그래서 아, 우리 직분자들을 우리가 이제 뽑을 때에도 이런 점들이 고려가 되어야 해요. 뭐, 에, 우리 아, 조만간에 아마 공동회를 한번 하게 될 건데, 그때 우리 정관을 좀 이렇게 개정을 할, 아, 우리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저기 예언자가 있나 보네. 예. 근데 그 내용 미리 좀 말씀드리고자 하면 요런 다섯 가지, 몇 가지를 이렇게 좀 준비를 했어요. 첫째가 뭐냐면 예배 참석을 좀 우리가 고려를 신중하게 한다는 거예요. 예배 참석. 우리 그분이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객관적인 잣대. 예배 생활 보면 알겠죠? 예배 참석. 그 두 번째는 어, 십일조 생활하는 거. 네, 믿음 없으면 십일조 하기 어렵잖아요. 네, 그리고 세 번째는 가정을 보는 거예요. 오늘 말씀처럼 디모데전서 삼 장의 감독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며, 감독은 여기 장로를 말하는 거예요. 자기 집을, 집을 잘 다스리며, 집사는요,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예요.
가정을 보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사회법에 저촉이 있는지, 이런 거 이렇게 고려해서 우리가 앞으로 우리 장로님들 또 혹은 권사님들, 우리 안수 집사님들 교회에서 뽑을 때 이런 기준을 가지고 이렇게 성경적으로 좀 뽑아 세우려고 해요. 어, 자, 그래서 이렇게 가족의 깊은 신앙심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십 절 말씀 보면서, 근데 더 중요한 건 십 절에 보면 이제 그 네 명의 처녀가 예언하는 것이 아니고 한 선지자가 유대에서 내려옵니다. 십 절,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이름이 뭐예요? 아가보 많이 들어봤죠? 일전에도 예루살렘에 또 이제 그 지역에 큰 흉년이 있으리라 이 아가보가 예언을 했어요. 자, 뭐라고 예언합니까? 두 번 지금 아까 두로에서 제자들에게 성령이 감동하셔서 지금 이 아가보 선지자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증하는 거예요. 자, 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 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그래요. 바울의 띠, 이 허리띠인데 이 허리띠는 아, 이 돈을 좀 이렇게 넣는 그런 기능이 있는, 말하자면 전대 아시죠? 그런 허리띠예요. 그 바울의 허리띠를 가져다가, 자, 지금 바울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뭐 하러 갑니까? 목적이 뭐예요? 그 교회에 지금 바울이 개척했던 그 교회들의 헌금을 걷어가지고 지금 어려움에 처해 있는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주러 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그 전대 안에 돈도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전대를 가져다가 바울의 수족을 결박해요. 이렇게 손과 발을 묶어요. 어디 가면? 예루살렘에 가면 그렇게 될 것이다. 실제로 예루살렘에 가서 두 쇠사슬로 유대인들에 의하여 바울이 넘겨지고, 그리고 로마의 군사들에 의해서 두 쇠사슬로 묶여져요. 실제로 그렇게 됩니다. 자, 근데 십이 절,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그래요. 여기 우리는 누구예요? 바울의 일행이에요. 이들이 그 예언을 듣고 또 말합니다. 거기 가지 말아라. 당신 거기 가면 죽습니다. 마치 제자들이 예수님 붙들고 주님 그리로 가면 안 됩니다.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라고 말하는 것처럼 지금 바울의 일행들이 바울 붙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바울이 대답해요. 십삼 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십사 절 같이 시작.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하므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노라. 바울이 권함을 받지 않습니다. 왜요?
그것은 주의 뜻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두 쇠사슬에 손과 발이 묶이고 그리고 많은 고난을 받아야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주의 뜻이었단 말이에요. 예수께서 사람의 일이 아닌 하나님의 일에 의하여 예루살렘에 가셔서 모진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그 일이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처럼 바울에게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거예요. 어떤 하나님의 뜻이에요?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는 목적은, 드러난 목적은 무엇이었습니까? 헌금 가지고 가는 거예요. 죽을 각오로 하고 거기 갑니다. 이상하지 않아요? 왜 죽을 각오를 하고 꼭 거기에 가야 됩니까? 헌금은 꼭 지금 가서 도와줘야 됩니까? 온라인으로 송금하면 안 되겠어요? 나중에 가면 안 될까요? 그런데 지금 간다는 거예요. 내 목숨을 잃어버릴지라도. 무슨 말이에요? 지금 누가는 말씀드렸어요. 이 바울의 발걸음은 곧 누구의 발걸음과 닮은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까? 예수께서, 우리의 스승이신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걸어가셨던 것처럼 예수를 따르는 제자들도 어떠해야 한다는 것입니까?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게 제자의 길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두려워요. 어떤 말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여러 차례 우리 말씀 나눴어요. 앞에 한번 봅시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보여주세요. 짠. 안 나와. 자, 이십일 절 보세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주여 주여 해도 안 돼요, 여러분. 그거 가지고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뭐대로? 뜻대로. 뜻대로. 무슨 뜻이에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그 뜻은 뭐예요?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서 십자가 짊어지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주님이 가셨던 그 발걸음, 그 행적을 그대로 따라 쫓아 예루살렘에 걸어가는 것. 주여 주여 한다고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참 제자의 길을 걸어가야 천국에 간다는 거예요.
그 다음 절 이십이 절 참 두려워요. 이 말씀 보면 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두렵지 않습니까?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 여기 지금 아가보의 딸들이 선지자 노릇, 똑같은 단어예요. 예언하는 겁니다. 앞으로 되어질 일들에 대하여 예언을 해요. 앞날을요. 더 무서운 건 그게 맞아요. 우리 박태선 씨가 목욕한, 목욕물 가지고 환자들에게 먹이면 무서운 거 뭐냐면 병이 나아요. 병자를 일으키고 귀신을 쫓아냅니다. 누구의 이름으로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서워요. 이 말씀을 보면 지금 내가 바르게 가고 있는 것인가? 누가요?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 그게 예수의 제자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뜻은요, 예루살렘에 가야 돼요. 십자가 짊어지는 것, 곧 죽는 것. 여러분, 예수님이 귀신을 내어 쫓으세요. 근데 그거는 병을 고치세요. 그거는 주님이 명하시면 다 귀신이 쫓겨나가고 병자가 일어나요. 그런데 그건 마귀 졸개들이잖아요. 큰 문제가 아닙니다. 사탄은 예수님이 어떻게 이기십니까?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이렇게 해서 사탄이 물러갑니까? 여러분, 백날 해봐야 그 마귀 안 물러갑니다. 혹여 교회 가운데 마귀가 역사한다면 주여! 지어다! 백날 해보세요. 안 물러갑니다. 그런데 주님이 십자가 짊어지고 죽으시니까 마귀가 머리가 짓이겨져 버리는 거예요. 죽는 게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게 성령이 인도하시는 길이에요. 지금 바울은 성령에게 이끌려서 그 길을 가는 거예요. 주님이 성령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힘들고 어렵지만 도와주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마음 먹으세요. 우리 교회가 마귀가 역사하는 교회가 아니라 성령이 역사하시는 교회가 되고자 한다면 여러분 마음 먹읍시다. 내가 안 되고 힘들어도 마음이라도 먹고 기도하고 도와달라고 기도하면서 좀 나갑시다. 성령이 역사하시지 않겠습니까? 성령이 기뻐하시는 뜻이면 힘 주시지 않겠느냐 말이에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제가 그 자리에서 도망치고 싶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그런데 문제는요, 그 주변의 환경과 그 어떤 대상이 문제가 아니라 제가 문제라는 걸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성령께서요. 내가 죽지 않아서 그런 거니까. 네가 죽으면 된다. 문제가 해결된다. 마귀가 떠나간다. 그 성령의 음성을 듣고 제가 눈물을 흘리면서 나 자신을 자책하면서 회개했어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은 하나님, 내가 죽지 않아서 그런 거였군요. 그러자 그 문제를 가볍게 뛰어넘어요. 마음이 평안해져요. 그리고 좋은 일을 만납니다. 십자가는 멀리 있는 거 아닙니다. 따라합시다. 신앙은, 신앙은 생활이다. 신앙은 생활입니다. 오늘 여러분 앞에 맞닥뜨려진 그 문제예요. 문제가 뭡니까? 저 사람 문제. 어디 갔어요? 저 사람 문제. 저기 우리 청년이니까 시험 안 들 거니까. 저 사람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습니까? 여러분, 교회가 문제가 있으면 누구 때문에 문제입니까? 목사 때문에 문제예요. 최 목사가 안 죽어서 그러는 거죠. 맞습니까? 그러면 각자 직분 가지고 말씀해 보세요. 권사 때문에 문제다. 시, 장로 때문에 문제다. 목사 때문에 집, 시작! 나 때문에입니다. 나 때문에. 그 사람 때문이 아닙니다. 최 목사가 더 기도 안 하고 더 말씀 앞에 죽지 않고 제가 죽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성령이 기뻐하시는 이 믿음, 이 신앙으로 다시 회복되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주님의 제자예요. 주님의 제자. 우리는 그 좁은 길로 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놀랍게도 거기서 죽지를 않아요. 예루살렘에서 안 죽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최종 목적지는 예루살렘. 그러나 제자들은 어디까지 가야 돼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어디까지? 땅 끝까지. 거기가 최종 목적지입니다. 바울은 어디까지 가야 돼요? 로마까지 가야 돼요. 서바나를 봐야 하리라 스페인을 목적했지만 바울은 로마까지 가서 로마에서 참수형을 당해요. 거기 사명지 목적지까지 갈 때에 예루살렘을 넘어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을 기대하고 갔지만 그 죽음의 자리에 죽지 아니하고 하나님은 바울의 일생의 기적을 끊임없이 베풀어 로마까지 가게 하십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이십삼 절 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봐요. 시작. 백부장들을 불러 이르되 밤 제삼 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이백 명과 기병 칠십 명과 장병 이백 명을 준비하라. 누가요? 천부장이요. 글라우디오 루시아가. 누구 때문에? 이 병사들을 지금 누구 때문에 소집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 때문에. 예루살렘에서 바울이 잡힙니다. 유대인들에 의해서. 그러나 로마인들의 손에 넘겨집니다. 예언대로. 유대인들은 이를 갈고 식음을 전폐하고 사십 명이 바울 암살단을 결, 만들어요. 조직을 해요. 그러나 결코 바울을 죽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천부장에 의해서 바울이 이처럼 지켜지는 거예요. 어디까지? 왔던 가이사랴까지. 그리고 어디까지? 로마까지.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어요. 신기한 방법으로 바울의 길을 인도해 가세요. 왜? 사명지 목적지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가이사랴에서 이제 배를 타고 로마로 갑니다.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을 만나요. 거기서도 하나님이 바울과 그 일행을 다 살려요. 그리고 멜리데 섬에 떨어집니다. 독사에게 물려요. 죽습니까? 안 죽습니까? 안 죽어요. 왜요? 목적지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사명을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죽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 발걸음에 기적을 베풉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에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사명 붙들고 나아가는 제자들에게 하셨던 주님의 말씀이 이게 진짜 이적입니다. 여러분, 사명의 길 위에 서서 로마까지 가는 우리 성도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적이 끊이지 않아요. 죽는 발걸음이지만 그 죽음 끝에 하나님의 놀라운 복음의 꽃이 활짝 피어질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거기 가기까지 바울을 지키시는 기적으로 우리 제천성도교회 그 사명 붙들고 가기를 원합니다. 죽음의 길이라도 여러분 실생활 속에서 성령과 함께 죽어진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라고, 제천성도교회는 선교 공동체예요. 주님 주신 사명 붙들고 걸어가는 이 길에 하나님이 끊임없는 기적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